오늘은 사도행전 칠 장 일 절로 삼십육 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일 절로 삼십육 절을 살펴보는데 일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을 먼저 같이 읽겠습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서 발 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열두 조상을 낳으니라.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일흔다섯 사람을 청하였더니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헬라파 유대인들의 충동으로 산헤드린 공회 앞에 선 스데반은 저들의 억압에도 천사와 같은 얼굴로 사람들 앞에 섰습니다. 저들이 스데반을 참수한 내용은 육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로 십사 절에 보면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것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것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였는데, 본문 일 절에 보면 대제사장이 말하기를 이것이 사실이냐? 라고 물었습니다. 스데반이 말하기를 여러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하며 스데반이 산헤드린 공회에 모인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여 역사하신 사실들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아브라함에 대하여 이 절에서 팔 절에, 요셉에 대해서 구 절에서 십육 절에, 모세에 대해서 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에, 또 이스라엘에 대하여, 여호수아에 대하여, 다윗과 솔로몬에 대하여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관하신 역사적인 사실인 것을 설파하였습니다. 이 설교는 스데반에게 마지막 설교요, 공회 앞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담대함은 성령께서 임하여 성령께서 행하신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스데반은 아브라함을 먼저 소개하였습니다. 유대인의 역사는 갈대아 우르에서 살던 아브라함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스데반은 아브라함에게서 몇 가지를 발견합니다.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믿음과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을 믿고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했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택하시고 이스라엘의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던 것입니다. 오 절과 팔 절에 보면 그러나 여기서 발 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열두 조상을 낳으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의 땅으로 약속하시고 애굽에서 요셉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시고 사백삼십 년 만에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의 이방 족속들, 우상을 섬기는 족속들을 다 진멸하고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이스라엘 민족의 땅으로 주셨고 그 땅이 무려 그 땅이 수천 년이 지난 지금에도 이스라엘 땅으로 하나님께서 딱 굳건하게 지켜주시는 사실을 보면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떨어지지 않는 말씀인 것을 여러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삭을 낳게 하시고 이삭의 아들 야곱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세워서 제사장의 나라가 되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신앙은 믿음과 순종의 신앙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믿음과 순종의 신앙으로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땅으로 떠난 것도, 백세에 얻은 독자 이삭을 제단의 번제로 바친 것도 오직 믿음과 순종의 신앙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과 신앙의 본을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주었듯이 우리 또한 믿음의 후손답게 아브라함의 믿음과 순종을 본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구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일흔다섯 사람을 청하였더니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신앙은 환난을 복으로 바꾼 신앙입니다. 요셉은 구약의 인물 가운데 가장 특출한 출중한 인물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인물이기도 하였습니다. 요셉은 아무런 죄도 없이 형들의 안부를 위해 찾아갔다가 형들의 악행으로 애굽에 내려가는 상인들에게 팔려서 노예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야곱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 먼 타국에 노예로 팔려갔으니 요셉의 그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를 환난에서 건져내어 애굽의 왕 다음 가는 총리의 영광에 올라가게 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요셉은 자신을 애굽에 팔아 넘긴 형들을 만났을 때 형들의 죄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악을 선으로 갚은 것입니다. 요셉은 이러한 환난이 하나님의 섭리에 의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것임을 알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형제들에게 자비를 베푼 것입니다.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은 형들에게 그동안 자신의 신분을 숨기다가 더 이상 숨길 수 없어서 자신을 밝히게 됩니다. 그가 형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한 것에서 요셉의 신앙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에 보면 일 절로 팔 절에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얼마나 감격스러운 말입니까? 참으로 박수를 치고 싶은 요셉의 참 그 형제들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철저히 깨달은 요셉의 신앙을 우리는 볼 때 너무 감동적이며 본받을 신앙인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셉의 신앙에서 꼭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 안에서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 받는 환난은 하나님께서 믿음을 성장시키고 더 큰 복을 주시려는 환난의 연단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한 이 신앙의 원리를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로 삼십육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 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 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 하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무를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 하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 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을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두려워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스데반은 공회원들 앞에서 최후의 담대한 설교를 하면서 모세의 위대한 출애굽 역사를 증거하였습니다. 스데반은 모세는 예수님의 모형이요 주님은 율법의 완성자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아, 이십삼 절에 보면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하였습니다. 여러분, 두 구절을 더 보여드리는데 여기서 공통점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공통점이 있습니다. 삼십 절에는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하였습니다. 또 삼십육 절에 보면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 구절에서 발견할 수 있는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십 년간이라는 그러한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십삼 절에 사십 년은 애굽에서 보낸 사십 년이며 애굽의 모든 학문을 배운 사십 년이었습니다. 공주의 아들로 애굽의 왕자로 애굽의 모든 학문을 배운 그러한 사십 년이었습니다. 청춘의 시절이었습니다. 바로왕 라암세스는 이스라엘이 강성해지자 이를 두려워하여 유대인이 낳은 아이 가운데 남자는 다 나일강에 던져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바로 이때 모세가 태어났으며 나일강에 갈대 상자에 담겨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왕의 공주에 의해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모세는 공주의 아들로 궁정에서 애굽의 왕실의 모든 학문을 모두 배웠습니다. 이는 지도자의 왕실 학문이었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 궁정에서 이런 지도자의 역할을 미리 예비하시고 시켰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의 이백만의 지도자로 손색 없이 세워, 세워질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모세를 예비하신 것입니다. 또 삼십 절에 사십 년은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서 광야의 지형을 이제 익히며 연단받고 소명받은 시대였습니다. 같은 동족 유대인을 학대하는 애굽 사람을 죽인 사실이 발각되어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애굽의 왕좌에서 일개 목동으로 추락하여 많은 연단과 고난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마치 요셉이 아버지의 극진한 사랑을 받다가 형들에 의해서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간 것과 어찌 이렇게 일맥상통합니까? 모세 또한 예수님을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사십 년이 지난 팔십 년의 팔십의 노령에 불타지 않은 가시 떨기나무에서 하나님께 소명을 받게 됩니다. 소명을 받은 나이가 몇, 몇이라고요? 팔십의 나이였습니다. 그러므로 팔십의 나이에서 이제 하나님께 소명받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막중한 임무를 맡았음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어떠한 직분을 맡길 때 나이 가지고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 팔십이 안 되셨으면 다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왜 아무도 아멘을 안 하십니까? 팔십은 청춘입니다. 아멘? 예, 여러분들은 다 모세보다 어린 청춘의 연세를 갖고 있으니 팔팔합니다. 무슨 일을 맡겨든 하여튼간 여러분은 다 충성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줄 믿습니다. 애굽으로 돌아가, 모세는 애굽으로 돌아가 바로 왕과 담판을 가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라. 그리고 출애굽시켰습니다. 삼십육 절에 사십 년은 가나안 땅을 향하여 떠난 광야의 사십 년, 사십 년이었습니다. 팔십 세에 이제 그 청춘의 몸을 이끄고 광야에서 보낸 세월이 사십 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팔십 세에 시작해서 사십 년을 현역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여러분도 적어도 백이십 년까지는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백이십 년까지는 여러분 절대 저하고 헤어질 수 없습니다. 백이십 년까지는 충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왕은 완고하여서 열 가지 재앙을 받고 결국 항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냈습니다. 스데반은 삼십육 절에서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십 년의 그 팔십의 나이에 시작해서 백이십, 백이십 세까지 사십 년 동안 그가 광야에서 출애굽해 나가는 그 과정을 여러분은 다 알고 계십니다. 얼마나 지도자로서의 그 사명을 잘 감당했는가. 이백만의 인구를 광야에서 이끌어 간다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정착된 한 민족을 이끌어 가는 것도 힘든데 그 많은 인구를 이동시켜 가면서 그 일을 감당했다라는 것은 참으로 가만히 생각해 보면 모세와 같은 지도자가 아니었다면 왕궁에서 사십 년 동안 지도자의 수업을 받지 아니하였고 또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 연단의 시간을 갖지 아니하였다면 이러한 모세와 같은 위대한, 위대한 지도자는 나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십 년, 사십 년을 모세를 훈련시키고 연단시켜서 마지막 그 생애의 사십 년을 이렇게 귀하게 사용하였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볼 때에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까지 신앙생활에 많은 굴곡과 연단의 과정이 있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부터 사십 년을 하나님께 청춘과 같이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웃지만 마시고 진실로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시는 분은 사십 년 동안 청춘의 몸으로 충성하게 됨을 저는 축원드립니다. 얼마나 복스럽습니까? 쇠하지도 않고 청춘의 몸으로 하나님께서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온 같은 새 힘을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신념을 가지고 하는 사람에게는 힘을 주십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여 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옴 같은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믿으시면 그대로 됨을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스데반은 아브라함으로부터 모세까지 하나님의 역사를 논하면서 이 모든 것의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한 과정임을 설명하려고 하였습니다. 이제 뒷부분에 나오게 됩니다. 모세가 인도한 가나안 땅 베들레헴에서 우리 주 예수님이 태어나셨고 그를 믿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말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구세주를 너희 공회원들이 잡아 십자가에 죽였다는 것을 순교를 각오하면서 저들 공회원들 앞에서 담대하게 이와 같이 설교한 것입니다. 이것이 스데반의 마지막 설교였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데반이 이 긴 설교를 성경에 기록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로 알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모든 성경의 결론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함이, 알게 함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다가 순교한 스데반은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안식과 행복을 누리며 살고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또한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복음을 전하다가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스데반이 마지막 순교를 각오하면서 저들 공회원들 앞에서 이렇게 담대하게 복음을 외쳐 말할 수 있는 것은 성령께서 그에게 담대함을 주셨고 복음을 전하여 그 후손들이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믿음을 더욱더 견고케 하기 위함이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진정한 구세주이심을 우리로 알게 하기 위함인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스데반의 설교를 진심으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세주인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끝까지 복음을 전하다가 주님의 나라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